사랑을 담아서 굿, 굿, 구독. 잘 먹겠습니다.
어? 그 막 노루 같은 스트리머랑 친구인데.
방송 본 지 삼 개월 정도 됐는데 목소리 너무 좋으셔서 맨날 라디오로 듣고 자다가 누나 방송만 본다고 여자친구가 질투해요.
아이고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바라기님 여자친구 닉네임이 유리인가봐요.
잘 먹겠습니다.
이름 예쁘다. 아이고.
뭐라고요? 귀엽고 세쿠시한.
여자친구 말 잘 들어라.
해르세누.
아, 그러네. 여친이 있네 결국은.
잘 먹겠습니다.
얘들아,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. 그래서 결론은 여자친구가 있으시다는데?
트수가 해르시의 친구 같지만 우리가 먼저 연락.
안 깨지면 되는 거죠. 그렇죠 뭐. 근데 여자친구 말 잘 들으세요. 내가, 내가 여자친구여도 내 남자친구가 여자 스트리머 맨날 맨날 보면 겁나 화딱지나긴 하겠다. <laughs> 진짜 화딱지나긴 하겠다. 음, 그럴 것 같아. 근데 뭐 후원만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어도 그래도 싫겠다. 나 같아도 싫겠다. 같이 보자고 하면 되죠. 근데 그 여자분은 제가 취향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. 저는 취향을 강요하고 싶진 않아요. <laughs> 여러분, 한 번 사는 인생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아야죠. 듣기도 싫은 제 목소리 들으면 얼마나 겁나 화나겠습니까? 게다가 남자친구가 즐겨본다는 그 스트리머 목소리 <laughs> 얼마나 듣기 싫으시겠습니까? 그래서 여자친구한테 말 안 하고 봅니다 라고 하는데 들키지만 마세요. 그러면 <laughs> 들키면 이제 네, 이제 노래방 가서 준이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그런 노래 울면서 부르지 말고. 제 여친은 제가 해르시님 보는 거 아는데, 아 그래요? 싸우진 않고 저를 굉장히 뒤에서 욕하지는 않고 그것만 안 해줘도 굉장히 제가 마음이 편안할 것 같은데. 빨개졌어.
솔로들은 해르시 방송이나 보면서 돈이나 쏩시다.
돈을 주세요. 스트리머 왜 하는 걸. 급 자괴감 리얼 리얼 방금 춤추고 리얼 급 자괴감 들었어 진짜. 아니 여기 캠에 비치는 내 모습이 너무 추한 거야. <laughs> 이거 틀어달라고요? 아니 틀어달라고는 안 했... 춤은 안 추겠습니다. 하! 돈을 주세요. 하! 스트리머 왜 하는 걸까요? 후! 후! 돈을 주세요. 돈에가 많아야 스트리머죠. 쪽쪽 빨리는 지갑 쌓이는 돈애들, 벚꽃처럼 흩날리는 돈의
잘 먹겠습니다.
아, 갑자기 짜증나네.
파티. 받을 때는
그냥 전부 다 망했으면.
빽! 흐지 모르고 흐지 모르고 윤회 흐지 모르고. 봄이 그렇게도 좋냐? 멍청이들아? 어? 봄이 그렇게도 좋냐?